자, 시는 날카롭게 하는데 우리의 감각을 날카롭게 하고요. 그리고 우리를 더욱 예민하고 완전히 삶을 인식하게 합니다. 자, 시라는 것은 sharpens는 날카롭게 하는 거야. 우리의 감각을 날카롭게 하고 그리고 만드는데 우리를 더 예민하고 그리고 완전히 삶을 인식하게 만듭니다. 자, 이 글의 요지죠? 자, 이제 그러고 다음에 뭐 이제 예를 들어가 나왔으니까 이거에 대한 답을 찾으면 우리 삶에서 시의 유용성이죠. 우리의 감각을 날카롭게 하고 우리를 더 예민하고 완전하게 인식하게 합니다 라고 하니까 특별한 거 없으면 답이 2번이 맞는 것 같아. 자, 요거는 이제 for example 이런 없지만 요거는 이제 imagine이 나오면 상상해 봅시다. that절을 상상해 봅시다. 잠시 동안 that절을 상상해 봅시다. 너가 설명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 너의 친구들 중에 한 명을. 근데 너는 친구가 키가 크다라고 말할 순 있지. 또 파란 눈을 갖고 있어요 라고. 또 점이 있어요. 왼쪽 뺨에. 붉은 코를 갖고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어. 그러나 그러한 것이 앞문장 요거 그러한 것이 오로지 설명한다. 오로지 외면이죠. 그 바깥 부분이죠. 외양만을, 그 사람의 외양만을 설명할 겁니다. 자, 그것은 말하지 않을 건데 사람에게 너의 친구가 정말 어떤지는 말하지 않을 겁니다. it은 외양만 설명하는 것은 말하지 않을 건데 그 사람들에게 what절을 에게 을이죠. What like가 나오면 어떤지라고 해석하면 되죠. 너 친구가 정말 어떤지를 말하지는 않을 겁니다. 뭐 습관이라던가 감정이라던가 모든 작은 특이한 것들, 이러한 것들, 이러한 특이한 것들은 이러한 사람을 그나 그녀가 아니 이 사람을 이제 이 사람을 그나 그녀인 걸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다른 누군가와 다르다라게 하는 다르게 만드는 그런 특이한 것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요게 이제 뭐 요거 됐나요? 여기서 이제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잖아. 근데 and로 연결해서 different도 목적격 보어로 쓰인 겁니까? 그래서 특이한 것들인데 이 특이한 것들은 이러한 사람을 그나 그녀인 것, 그러니까 그냥 이제 그나 그녀의 자기의 모습인 거로 만드는 것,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과 다른 것, 이런 거, 이런 특이한 것들이야. 너는 알게 될 건데 it이 매우 어렵다라는 걸 알게 될 거야. 참말로 it이 뭔데? 설명하는 것, 내면, 너의 친구를 내면을 설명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라는 것을 알게 될 거야. 비록 너가 느껴, 너가 알고 있다. 그러한 좋은 점을 아주 세세히 알고 있다라고 느끼긴 하지만 이렇게 된 거지. 다시 it은 요것도 이제 목적 가목이죠. 여기가 목적격 보어고 여기가 뭐야? 진목에 해당하는 말이죠. 그러면은 너는 알게 될 건데 it이 매우 어렵다. 정말로 설명하는 것, 내면, 너의 친구의 내면을 설명하는 게 어렵다라는 것을 알게 될 거야. Even though는 비록 너가 느끼지만 that절, 너가 알고 있다. 그러한 아주 좋은 친구를 알고 있다라고 느끼긴 하지만 through and through는 자세히 속속히라고 하면 됩니다. 지금 좋은 시가 이제는 정말 설명을 해. 삶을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합니다. It은 말하는데 우리에게 그의 내면, 뭐뿐 아니라 외면뿐 아니라 내면에 대해서 말하고요. 따라서 그것은 돕는데 너가 알게 하고 사랑하게 합니다. 세상을 친밀하게 뭐만큼이나 너가 알고 있는 만큼 그리고 친구를 사랑하는 것만큼이나 계속 끝까지 그쵸? 시의 좋은 점 유용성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다시 지금 좋은 시는 does는 강조의 강조다 강조. 설명을 한다. 정말로 삶을 설명합니다. 그런 식으로. 그런 식이라는 것은 뭡니까? 내면을 이제 설명을 하는 그러한 방식을 얘기를 하는 거죠. 내면을 설명하는 방식으로 삶을 설명을 합니다. 설명을 합니다. 한 다음에 자, it은 또 뭐니? It은 요것이죠. 아, 요시. 이 좋은 시는 말하는데 우리에게 그것의 내면에 대해서 말합니다. 뭐뿐 아니라 외면 바깥 외면뿐 아니라 그리고 따라서 그 시는 돕는데 너가 알게 돕는 거야. 그리고 세상을 사랑하게 하는 거야. 친밀하게야. 이거 친밀하게 뭐만큼이나 너가 알고 그리고 친구를 사랑하는 것만큼이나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마지막 얘도 이 부분도 뭡니까? 좋은 시라는 것은 이렇게 요, 그쵸? 요 부분도 이 글의 같은 주제에 해당하는 말이겠죠? 자, 여기 그래서 답은 나왔고요. 여기까지야.